제사 장 고양이 귀 검법녀. 날이 갈수록 어깨의 감각이 사라져가는군. 적어도 무투대회 때까지만 버텨주셨으면. 통통 다녔습니다. 테노인가? 어떻게 됐지? 네, 두 개 아이템을 찾아왔습니다. 테노라는 사내는 호랑이 발톱과 호랑이 투이를 내밀었다. 오, 쓸만한 물건이로군. 하지만 내게 필요 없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호랑이 동굴을 찾아가 볼까? 이런 산중에 마을이 있었네. 애써 이런 곳까지 왔으니 호랑이 동굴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좋겠다. 일단 자고. 끈질기군요. 싫은 건 싫다잖아요. 이봐, 무슨 소리를. 나한테 그래도 되는 거야? 당신 정말 대단해졌네요. 나에게 훈계식이나 하다니. 시끄러워. 강제로라도 할 말은 다 하겠어. 뭐야, 밖이 소란스러워서 제대로 쉴 수가 없잖아. 어, 린샹이다. 응, 너희들쯤은 식은 죽 먹기다. 한꺼번에 덤벼보시지. 저, 저런 연약한 여자 한 명에게 사내놈 셋이 한꺼번에 덤비다니 정말 꼴불견이군. 뭐야, 영감은 물러나 있어. 방해하면 다칠걸? 그래요, 영감님. 당신과는 상관없잖아요. 응? 저 상처는 후, 설마 그럴 리가. 이 사람들이 사람을 영감이니 아저씨니 하며 제, 제멋대로 나를 화나게 만들어? 사람 좋아 보여도 화나면 무서워요, 이 아저씨. 공격권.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약해? 제길 두고 오자! 저런 바보 녀석들. 실력은 없고 입만 살아서 녀석들은 틀림없이 터지는 게 전문일 거야. 음, 역시 생각했던 대로야. 휴, 아가씨 어디 다친 곳은 없나? 괜찮아요. 그런 녀석들에게 호락호락 당할 내가 아니니까. 고맙다는 말은 안 하겠어요. 나는 영감님한테 도와달라는 적은 없으니까. 어, 정말 기가 센 처녀로군. 처녀라 하기엔 나이가 많나? 시끄러워요? 휴, 기가 그렇게 좋다니.
세이브하고. 뭐야, 주점이야? 어, 린샹이다. 어머, 당신은? 어, 또 만났구만. 자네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나? 관광 온 것은 아닐 테고. 저는 음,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내버려둬요. 어, 취한다. 술 가져와, 술. 이 근처에 호랑이 동굴이라는 곳이 있을 텐데. 주인장은 모르시오? 무게. <laughs> 홍씨도 호랑이 동굴을 찾고 있나? 아까 저 아가씨도 물어왔었는데 유감이네만 나도 잘 모른다네. 호랑이 동굴에 도전했다 실패해서 술 마시는 무투가라면 여러 사람 알고 있지만 호랑이 동굴 도전자끼리 정보 교환이라도 하면 어떤가? 아, 말 걸어보라고? 또? 자네도 호랑이 동굴을 찾고 있나 보구만. 이제 겨우 인사를 나눴으면서 친한 척하지 말아줘요. 자네 즐거워 보이는구먼. 이름이 뭔가? 엥? 저는 아타오라는데요. 아타오? 설마. 하지만 분명히 그런가? 이복의 아타오, 물 좀 떠다 주지 않겠나? 왜 내가? 부탁일세. 산으로 가서 안청수를 떠다 주게나. 바위 틈에서 새어나오는 안청수 말일세. 그런데 왜 하필 내가? 여기서 주정뱅이를 상대해봐야 아무런 소용도 없, 없잖아요. 내가 같이 가줄 테니까 상관 말고 아, 빨리 안청수나 뜨러 가자고요. 어 참, 내가 왜 가야 하지? 더구나 자네하고 함께? 친한 척하지 말라고 한 건 자네였던 것 같은데? 나 참 사내가 돼갖고선 마음씀씀이가 좁싸게 웃기는 정말 고, 고집쟁이의 제멋대로인 아, 아가씨로구만. 제 이름은 리샹이에요. 잘 좀 부탁해요. 리샹이 동료가 되었다. 응, 꼭 빨리 암청수를 가져와! 이런 타입의 아가씨는 도대체. 그럼 지치도록 데리고 다녀볼까? 이 사람 아타오가 분명하군. 설마 이런 곳에서 만날 줄이야. 이런 게 운명이라는 걸까? 암청수 있는 곳은 다 알죠? 환세취호전을 했으면. 이 아가씨 정말 대단하군. 도대체 어쩔 셈이지? 이봐요 아타오, 하나 물어봐도 괜찮아요? 음, 뭔데? 그 눈가의 상처는 어쩌다 생긴 거죠? 아주 오래된 일이라서 기억이 희미한데. 거짓말! 젊었을 땐 심심하면서 싸워서 그때 생긴 상처겠지. 그래요? 왜 내가 주정뱅이 할아범을 위해 일부러 물을 길어와야 하는 거지? 그렇게 투덜대지 말아요. 내가 함께 가줄 테니까. 주정뱅이라도 노인은 공경해야죠. 아, 처음에는 아타오가 린샹 쩔을 해줘야지. 일단 안청수 길어오고 기술 레벨업.
여기 있다. 암청수. 이것이 그 영감님이 말하던 암청수인가? 암청수를 입수했다. 그래, 이번엔 제대로 퍼왔구만. 수고했어. 으끄! 자네, 어서 그걸 마시게. 거기 아가씨도 어서! 네, 저도? 그래야 어서 마시래도. 왜 우리들이? 잔소리 말고 마시라니까. 이유는 사- 나중에 설명할 테니까. 아무 탈 없이 마신 다음에 이야기이지만 이런 완전히 제멋대로인 영감이구만. 알았어요. 마시면 되잖아요. 으, 으액, 여, 영감, 이건 괴, 괴로워. 기절. <laughs> 이 사람 자격이 있는지 어- 어떤지는 두고 봐야겠군. 만약 이 시험만 통과하면 그 가짜 벽을 간파했을 텐데. 어? 이것은 여관인 것 같은데? 그 머리가 웅웅거리는구만. 그 영감탱이 혹시 우리를 죽이려 했던 건 괜한 친절을 보였군. 정말 별스런 할아범도 다 있구만. 어머, 괜찮아요? 난 괜찮지만 자네는 어떤가? 응, 저도 괜찮아요. 하지만 정말 귀찮은 노인네구만. 그래요. 음, 이봐요. 당신도 호랑이 동굴에 가려는 거죠? 저도 호랑이 동굴에 가려는데 어때요? 둘이서 힘을 합해 같이 찾아 나서는 게. 나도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그거야 같이 찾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함정에 빠뜨린 영감도 찾아내서 빚진 걸 갚아줘야죠. 속셈은 그거구만. 좋아, 그렇게 하지. 우후, 잘 부탁해요. 그럼 즉시 출발해요. 둘이 찾는다면 의외로 빨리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세이브하고 아타오는 레벨이 십삼, 린샹은 레벨이 십. 자, 이제 호랑이 동굴 입구로 가볼까요? 여기지. 바로 찾았지롱. 어라? 이런 곳에 구멍이 있었다니? 그래요. 여긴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 부분은 몇 번이나 조사했었는데 분명히 그때까진 벽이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일단 들어가 볼까? 혹시 이곳이 호랑이 동굴인가? 그래, 이곳이 호랑이 동굴이야. 하지만 그냥 못 들어가. 우리를 이기지 못하는 자는 들어갈 자격이 없어. 간다. 주부, 승부는 이 대 이다. 오예, 머스타 싫어. 다가오지 마. 여기서는 포격권, 포격권 하고 완전 백두권.
뭐야? <laughs> 금방 이기네. 괜히 긴장했네. 삥 날아감. 끝났네. 자네들은 합격이다. 자, 통과! 마침내 아타와 린샹은 호랑이 동굴이라 여겨지는 곳으로 들어갔다.